안녕하세요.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. 선생님, 오늘은 나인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. 책은 청소년 시기에 겪을 수 있는 그런 혼란함을 나인이의 정체성, 세계관을 이해하기 조금 어려운 것도 있지만 그 부분을 잘 조금 여러분들이 버텨내면서 꼭 한번 읽어냈으면 좋겠습니다. 줄거리를 이제 다시 이야기를 하면 나인이가 어, 승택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그 자기가 이 누부족은 손끝에서 새싹이 자랍니다. 그리고 그 새싹을 땅에다 심었을 때 박원우라는 사람과 지모, 그 다음에 나인이 이렇게 삼각구도 선현산 근처인데요. 선현산은 이제 나인이가 이제 어려서 또 식물들의 이야기를 누구보다 더 잘 듣는 거죠. 그 나무가 목격했던 살인의 현장을 나인이 듣게 된, 그게 이제 누구냐, 이제 권도현과 박원우의 사건입니다. 권도현과 박원우가 들려준 건데요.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사건이 은폐되어 있었던 거죠.